네, 광화문몰 1등 브랜드죠. 김소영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저도 사랑하는 사람이나 내가 챙겨주고 싶은 사람한테 선물할 땐 무조건 김소영인데요. 저 자체한테도 믿고 먹을 수 있는 게 김소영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도 건강식품 먹을 때 김소영을 참 많이 찾아요. 근데 오늘요, 흑염소로 만들어진 요 상품 준비했는데요. 김소영 원방 흑염소 진액 스틱 준비했습니다. 구성 말씀드리면요. 한 포에 15g이에요. 15g이고 무려 100포 대용량으로 오늘 구성 소개드립니다. 시중가가 17만 5천 원이었죠. 왜냐? 김소영 이름값 하거든요. 그런데 115 홈쇼핑가로요. 42,900원. 42,900원 가격 드리면서 무료 배송 드립니다. 상품 코드는 106623 꼭 기억하셔서 광화문몰에서 빠른 구매해보세요. 우리 땅에서 키운 너무나 귀한 흑염소가 무려 15%, 요 15g 스틱 안에 15%가 함유되어 있고요. 엄선된 전통 원료 13종 사용했는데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칡, 당귀, 작약, 천궁, 숙지황, 복령, 대추, 상지, 감초, 진피, 계피, 생강, 홍삼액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사실 요 원료들은요, 우리 몸에도 너무 좋고 피부에도 좋고 모발에도 좋고 정말 이거 빼놓을 수 없는 원료들, 13가지의 대표적 원료들이 들어가 있고요. 정말 넉넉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들 몸이 조금 기력이 딸려 보이는 내 우리 엄마 아빠한테도 하나씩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동호회 같은 데 나가셔도 애국운동 나가셔도 함께 활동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전하기 너무 좋은 상품인 거죠. 그리고 말 그대로 휴대랑 섭취가 너무 간편하기 때문에 요 한 포씩 나오는 거 이지톡으로 똑 따셔가지고 쭉 따서 드시면 끝! HACCP 인증 당연히 받았어요. HACCP 인증 안 받았으면 저희 들고 오지도 않았을 거예요. HACCP 인증 당연히 받은 믿을 수 있는 상품 플러스 믿을 수 있는 브랜드 김소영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할인되는 가격도 한번 보세요. 가격도 대폭 할인 일어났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살 이유 없고요. 놓칠 이유도 없는 거예요. 가격이 시중가 17만 5천 원이었어요. 시중가 17만 5천 원이었는데 1일 홈쇼핑가로 42,900원의 가격 드리면서 무료 배송 나갑니다. 상품 코드는 106623, 106623 잊지 마시고 광화문몰에서 빠른 구매해보세요.
네, 전화 주문 방법이에요. 1522-8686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 광화문몰의 친절한 직원분들이 빠른 구매 도와드리고요. 온라인 앱 주문 방법이죠. 먼저 광화문 온앱 다운받아 주신 다음에 회원가입 맞춰주시고요. 광화문몰로 접속하셔서 검색창에 106623, 106623 입력해 주시고 개인정보 입력해 주신 후에 구매까지 성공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수호하고 일으켜 세워나가는 대한민국 제2의 건국을 꿈꾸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 국민몰이었고요. 저는 그런 대한민국 너무 사랑하고 수호하고 응원하는 애국쇼 호스트 권선아였습니다. 여러분 저희 잊지 말아요. 저희 토요일 빼고 월화수목금 너알아TV, 노만몰라TV, 세바TV, 광화문광장 대한TV, 마뉴애복TV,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광화문몰TV에서 1일 홈쇼핑 방영합니다. 많은 애국 시청, 많은 애국 쇼핑 부탁드리고요. 정말 중요하죠? 우리 광화문몰TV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손가락 애국 통해서 영상 공유 많이 부탁드립니다. 애국 애국!
모바일 앱스토어에서 광화문온을 검색합니다. 광화문온 앱을 다운로드한 후 앱 버튼을 누릅니다. 로그인 후 보이는 첫 페이지에서 광화문몰을 클릭합니다. 광화문몰에서 원하는 상품을 선택한 후 주문합니다.